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일단 시장부터 말씀드리자면 어, 상승폭을 좀 둔화하면서 오늘 어떻게 보면 좀 어, 매수를 좀 급하게 하셨다면 살짝 손실이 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코스닥은 이제 매, 어, 이제 하락세로 이제 반전되었고, 코스피는 영 점 일 퍼센트대 소폭 움직임을 보이고 있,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시간이 그렇게 뭐 한 시간, 두 시간밖에 안 지났음에도 이런 식으로 계속 변동되고 있, 으니 항상 시장이라는 것은 제가 평소에 말씀드렸듯이 아홉 시부터 땡하자마자 매수하는 것보다도 이런 식으로 흐름을 보면서 어, 유연하게 이제 뭐, 어, 시장이 만들어내는 이 주가에 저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무작정 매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자, 뭐 어쨌든 지금 시장 뭐 폭락하는 건 아닙니다. 어, 이제 고점 대비해서 영 점 몇 퍼센트 정도 움직인 거기 때문에 어, 좀 무리한 이제 매매보다는 이제 오후까지 좀 지켜보면서 어, 신규 종목들 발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는 이제 누구나 아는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 그리고 두나무 관련주입니다. 음, 자, 이제 코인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거의 업비트 누구나 이제 다들 쓰고 있죠. 요즘 코인은 어, 안 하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주식 코인 다들 많이 하고 계신데요. 자, 우리기술투자는 이제 단순하게 비트코인이 상승하니까 얘네들도 상승한다가 아니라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그만큼 거래량이 많아서 거래량이 많으면 수수료, 어, 거래 수수료 때문에 두나무에게 이득이 돼, 그러니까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에게 그렇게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거지, 그냥 단순히 비트코인 주가랑, 아니 비트코인 가격이랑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를 어, 정말 이제 뭐 비례관계라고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는 현재 이제 어떻게 보면 고점을 좀 형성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동안 어마어마하게 상승하면서 어, 정말 삼월달 뭐 초, 삼월 초에만 매수했더라도 지금 수익률이 절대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가 어제만 해도 막 상한가 가니까 오늘 이제 그 토론방에서는 어 이거 만 원, 아니 이제 만 원이 아니죠. 그냥 이만 원을 간다. 어 그냥 이제 기본 목표가가 비트코인처럼 그냥 무작정 이제 어 엄청난 목표가를 제시하다 보니 그거 보고 실제로 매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제가 이런 것들, 어 누가 여기서 매수한다고 그런 것들을 얘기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토론방에서 이런 종목을 이만 원까지 목표가를 누군가는 올립니다. 누군지 모르지만요. 진짜로 그렇게 하면은 어 그럼 여기서 매수 되겠네. 오늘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보시면 그걸 증명하죠. 예, 누군가는 매수를 했을 겁니다. 어, 매도, <laughs> 매도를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매수를 하면서 어, 왜냐면 이제 외국인도 매수를 하니까 와, 이거 매수하면 그래도 만 이천 원, 삼천 원까지 먹을 수 있겠다 했다가 매수했으면 약간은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정말 어, 그냥 무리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정말 이런 종목들은 어, 정말 그냥 자, 눈으로 보세요. 차트를 모르더라도 이거는 예, 매수를 안 해도 되잖아요. 이제 팔아야죠. 예, 누가 이건 진짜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이게 오천 원짜리가 구천 원 왔는데 어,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고 이제 팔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우리기술투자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뭐 비트코인이 뭐 칠천만 원이라서 그게 아니라 두나무가 나스닥에 상장합니다. 어, 최근 시장에서 보면 나스닥 상장하는 이제 기업들이 실제로 많은데요. 어, 우리나라보다도 이제, 어, 나스닥에 상장하게 되면 그로 인한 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 미국으로 그냥 직행하는 것 같고요. 일단 이제 나스닥에 상장, 두나무가 나스닥에 상장하면 우리기술투자가 가지고 있는 두나무 지분 가치가 이제 긍정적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주가에 긍정적일 수가 있고요. 일단 이제 얼마에 어떻게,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이제 그 기업이, 어, 나스닥에 띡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정말 절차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이렇게 네. 주관사 골드만삭스를 통해서, 어, 상장에 대한 의견을 지금 타진 중인데, 정말 이게 그 그냥 무슨, 응? 우리가 무슨 선반에 물건 올려두듯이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어, 상장이 정말, 어, 복잡한 결과를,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상장이 되게 되고, 상장 이후에도, 어, 정말 그 어떤 기업의, 어, 그 요건을 만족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업비트는 아실 겁니다. 업비트가 이제 두나무에 이제 두나무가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렇게 비트코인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다 보면 당연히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자, 당연히 뭐 수수료, 어, 이익이 발생할 거고, 그런 것들이 정말 이제 두나무에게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기술투자는 그럼 얼마까지 갈 수 있느냐? 어, 그런 것, 네, 그런 거는 솔직히 지금, 어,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아주 그, 지금 상황 자체는 아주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가상화폐 종목들, 어, 저런 것들은 뭐 상관, 우리랑은 상관없지만, 예, 어차피 코인이 뭐 상장 폐지되든 그런 것들이 상관없지만, 일단은 이런 것들이 폐지되니까 어, 이거, 음, 비-, 업비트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거래량만 항상 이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어, 오늘은 이제 매도에 대해서만 의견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 매도를 말씀드리는 이유, 어, 간단합니다. 제가 뭐 어렵게 말씀드리지 않죠. 우리기술투자 뭐 valuation이 어쩌고 뭐, 음? 차트 패턴이 어떻게 뭐 문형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이 못 알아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는 어렵지 않은 이제 보조지표인데요. 자, 볼린저 밴드 보조지표를 넘어서면, 예, 이건 볼린저 밴드 그 사용법에도 나오는 겁니다. 당연히 과열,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안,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어, 여기서 굳이 매수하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금 패턴 자체가요, 하락 반격형입니다. 어, 하락 반격형인데 중학생한테 물어봐도 이거는 매수가 아니라, 예, 하락 반격이면 건드리면 안 되겠죠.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현재가, 어, 이 영상 언제 보실지 모르지만 현재가에서 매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자, 매물대가 두꺼워가지고 뭐 한 방에, 어, 급락하진 않겠지만 이거 뚫으면 진짜 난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구천이백 원까지 뚫어버리면은 저는 그냥 진짜 칠천 원 어, 중반까지 올 수 있는 정말 위험한 구간입니다. 다른 종목들은 막 어떻게 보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하고 그럴 수가 있는데 이 종목은 진짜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쭉쭉 빠져버릴 수가 있으니, 어, 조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왜 그러면 토론방에서 주장하는 거 그거잖아요. 이거 이만 원까지 갈 건데 무슨 여기서 다 매도하겠냐 하시는데, 자, 사천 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지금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됩니다. 어, 백이십 퍼센트씩 수익 나는 애들도 있을 거고요. 거기서 매도 안 할 이유는 없거든요. 예. 우리기술투자로 그렇게 수익률 났는데, 어, 이백 퍼센트, 뭐 천 퍼센트 노리진 않잖아요. 네, 어마어마한 지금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도에 대한 어떤 그 수요도 있을 수밖에 없을 거고, 지금 거래량, 매수와 매도가 싸우고 있다고밖에 안 보입니다. 지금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죠. 어, 결국에 이제 이따 오후나 아니면 뭐 내일, 어, 이번 주에 좀 방향을 결정할 것 같으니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우리기술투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의 투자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어, 두나무 상장 기대감으로 인해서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이제 기대감이기 때문에, 어, 잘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기대감이지 뭐 어떤 실적으로 뭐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아직까지는 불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지금 암호화폐 테마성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도 현재 칠천만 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 코인에 대한 거래 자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이제 비트코인, 요즘도 코인 주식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들 뭐, 어, 어디 인터넷 카페든 카, 카톡을 하다 보면 누구나 코인 하냐, 아니 뭐 주식 하냐, 뭐 나 이번에 코인으로 얼마 벌었어, 주식으로 얼마 벌었어, 그런 얘기가, 어, 지겹게 나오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 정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긍정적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하락 요인은 이제 하락 반격형 패턴이 나오고 있고, 어, 얘네는 시가총액이 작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네, 하락 이런 차트 패턴이 어느 정도는 먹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익 매물 출회죠. 자, 차익 매물 출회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정말 이제 당연히, 어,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었으면은 매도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 항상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하락 돌파, 어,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매물대가 아직은 지지를 좀 해주고 있는데, 이거를 만약 소화하면서 내려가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 퍼센트까지 빼버리, 그냥 추가로 빼버리는 그런 흐름 나타날 수 있으니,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어, 이제 고점에서 보유하신 분들 기준이죠. 예, 구천 원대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어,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여기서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 어, 저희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 정말 이제 많은 종목들, 이천 가지가 넘는 종목이 있는데요.
어, 정말 이제 오늘의 어떤 강세 종목들 아니면 그동안 이제 주변에서 듣는 종목들에 정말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누가 이제 주식을 그렇게 하냐 하시겠지만 어, 실제로 뭐 어떤 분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원금이 예를 들어 뭐 일억 정도인데 내가 한 삼천만 원 날리고 한 번에 이제 어, 얘는 한 삼십 퍼센트만 수익을 내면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원금 회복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급등주를 찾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손실을 보게 됐을 때의 문제가 그거죠. 어, 정말 좀 이성이 좀, 네, 마비되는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당연히 그냥 평, 평소에는 매수하지 않을 종목들도 쳐다보게 되고 괜히 유튜브에서 제이의 다, 어, 그 박셀바이오다 이런 종목들 괜히 매수하게 되죠. 근데 제이의 박셀바이오라고 광고했던 종목들 중에서 어, 손실이 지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인 종목들도 있습니다. 제가 제, 그래가지고 좀 바이오 종목 그 매수하지, 응? 그런 거 쫓아다니지 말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런 이제 위험한 종목들보다는 정말 에이치엠엠처럼 완만하게 그냥 강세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결국에 대박을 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고점이 아니라 적당히 뭐 허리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더라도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포트폴리오 계속 보여드리면 보시면 알겠지만, 어, 정말 다양한 종목들, 좋은 종목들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매매를 해서 살아남는 매매를 하셔야지, 어, 정말 무리하게 그냥 급등이라든가 제이의 박셀바이오 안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체계적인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지금 무료 체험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인데 그 유튜브 더보기 눌러보시면은 카카오톡 링크 있습니다. 그쪽으로 언제든지 들어오셔도 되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정말 지금 <clears throat> 어, 주식이라는 게 정말 뭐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뭐 돈 벌어 주식을 안 하면 어, 바보다라는 소리를 듣다 보니 좀 이렇게 음? 괜히 해봐야 되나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주식을 처음 하신다면 어, 정말 이제 신중하게 더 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운전처럼요. 운전도 음? 그냥 처음부터 엑셀 밟지는 않잖아요. 어, 처음부터 막, 어? 어, 엑셀 막 세게 밟으면 큰일 나듯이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리하게 매매하실 필요가 없고 정말 안정적으로 체계적으로 매매하셔서 끝까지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